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기도의료원 포천병원장을 맡고 있는 백남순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요즘 코로나19로 매우 매우 특히 지역분들 많이 힘드시죠? 저희도 지금 현재 경기도의료원 포천병원에 80명이 넘는 코로나19 환자로 인해서 많이 힘들긴 합니다. 하지만 지역에서 코로나19로 인해서 다른 질환으로 치료받고 있지 못하는 분들의 고통을 매우 매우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로 이 코로나 상황 이후에 이제 병원이 정상화된다면 이 지역에서 일반 질환으로 진료를 못 받는 그런 불편함들을 빨리 해소하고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경기도의료원 포천병원에서는 일반 질환, 그중에 가장 좀 위험한 질환, 그리고 가장 지역사회로 복귀하기 힘든 질환을 꼽은 것이 바로 고관절 골절, 대퇴골 골절이라고 생각합니다. 고관절 골절, 대퇴골 골절은 질환의 특성상 여러 사회 서비스가 총동원되지 않으면 굉장히 사망률이 높은 그리고 대표적인 질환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저희 포천병원은 대퇴골 골절, 고관절 골절을 지역사회 연계 사업으로 첫 번째 꼭지로 뽑았습니다. 지역 공공의료본부 어떤 역할 그리고 경기도의료원 포천병원이 어떤 사업을 하려고 하는지를 순서대로 쭉 일단 제목만 나열해 보면, 첫 번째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기관 소개, 기관이라 하면 경기도의료원 포천병원이고요. 포천병원 안에 지역 공공의료본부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설명을 드릴 거고, 두 번째로는 내년에 할 사업, 그리고 지역 공공의료본부가 왜 생겨났는지 가장 중요한 업무인 퇴원 환자 지역사회 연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관련 연구 세 번째는 이게 참고사항으로 간단히 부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공공보건의료 사업이라는 이런 말이 좀 생소할 수 있는데요. 지금까지 쭉 해왔던 지방의료원 그리고 공공병원들이 해왔던 역할들을 쭉 나열하는 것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 공공보건 공급이 원활하지 못한 지역 그리고 분야, 의료 서비스 이런 것을 공공의료, 공공병원이 지원한다, 사업을 진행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두 번째로는 의료기관에 그리고 보건의료에 접근하기 어려운 취약한 계층에 대한 사려 깊은 의료 공급을 진행하는 사업이 공공의료 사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쭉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감염병, 그리고 재난, 그리고 지역사회의 소소한 건강증진, 교육들, 이런 업무들을 공공병원 및 공공의료 사업의 범주 안에 들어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저희가 아무래도 공공기관이다 보니 국가가 요구하는 여러 가지 사업들은 그때그때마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역 공공의료본부 및 병원 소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018년도에도 발표가 됐고 올해도 수정 발표가 있었고 향후에 2025년에 한 번 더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진행되어 왔던 공공보건의료 발전 대책이라고 표현하면 가장 중요한 거는 권역 책임의료기관과 지역 책임의료기관을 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가장 좋겠고요. 가장 윗선에서 보건복지부와 국립중앙의료원이 공공의료, 공공보건의료의 총책임을 맡고 있고, 그 밑에 이제 시도 차원에서 공공보건의료와 공공병원의 역할 혹은 사업, 예산 이런 것들을 좀 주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의료를 누가 하느냐 그러면 이제 권역 책임의료기관이라고 지정을 해서 이때부터가 이제 시작이죠. 의료는 권역 책임의료기관 공공의료본부를 서울대학교 본원과 분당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와 협력해서 네 번째로 저희 기관이 위치한 지역 책임의료 공공의료본부가 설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도 예산과 인력이 더 충원이 돼서 지역 공공의료본부는 더 확장될 것으로 봅니다. 마지막으로 지역에서 공공병원만 역할을 한다고 해서 모든 지역의 건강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고 기초단체, 보건소, 요양병원, 요양원, 소방서, 국민보험공단, 그리고 복지관 여러 시설이 총동원돼서 지역에 있는 공공의료를 책임지는 역할로 앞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경기도의료원 포천병원의 조직표와 포천병원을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말씀드리고 있는 지역 공공의료본부는 빨갛게 표시되어 있는데, 이곳은 이제 병원장이 공공의료본부장을 겸임하고 있고, 포천병원은 타 공공병원에서 이제 진료부장님이 관할하시는 곳도 있지만 저희 경기도의료원 포천병원은 새로 생긴 부서이고 직접 병원장이 진두지휘를 하는 역할로 지역 공공의료본부장을 겸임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부서는 타 병원들과 유사할 것이기 때문에 소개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병원 안에 이제 지역 공공의료본부가 설치가 되었는데 도대체 어떤 부서들하고 협력해서 일을 진행하느냐라는 게 표현입니다. 지역 공공의료본부는 주제로 공공보건의료 사업실을 설치하였고, 공공보건의료 사업실의 협력 부서로는 가장 중요하죠. 의료진은 정형외과 의료진, 신경과 의료진, 재활의학과 의료진, 거기에 이제 행정부서로 원무과가 같이 협조를 하고 있고, 공공사업과 또한 지역의 취약계층들을 위한 사례 연계의 사업들을 같이 협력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지금까지는 계속 소개였던 거고, 지역 공공의료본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최근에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지역사회 커뮤니티 케어, 이게 도대체 뭘 하려고 하는 사업이냐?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화두는 퇴원 환자를 지역사회에 무사히 돌려보내고, 돌려보낸 다음에 상시적인 모니터링을 통해서 건강 상황을 개선해 나가고, 공공병원이 이걸 다 못하기 때문에 지역사회 여러 자원, 시설, 관계자, 기관을 아울러서 퇴원한 환자분들의 건강을 책임지겠다. 그리고 무사히 지역사회 혹은 자택으로 지내시게 복귀시켜 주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역 책임의료기관, 그리고 공공보건의료 협력체계, 그리고 지역 공공의료본부가 퇴원 환자 지역사회 연계를 가장 중요하게 보지만 그 역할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중증 응급환자 이송, 전원 협력, 감염관리 체계 구축, 이렇게 세 가지 분야로 있는데, 사실은 공공병원, 특히 지역에 위치한 지역 공공병원, 그리고 지역의 특성상 농촌과 도시가 혼합되어 있는 포천 지역의 특성상 병원장으로서 가장 중요한 과제는 퇴원 환자 지역사회 연계라고 저는 아주 강하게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지역 공공의료본부가 논의가 되기 시작했던 과제도 지역사회 퇴원 환자 지역사회 연계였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오른쪽에 있는 그림들은 다소 그렇지만 인간의 골 구조, 뼈의 구조를 쭉 나열해 놓은 거고, 이 중에 맨 위에 있는 뼈는 대퇴골이라고 표현하죠. 대퇴골, 고관절, 이렇게 비슷하게 쓸 수 있는데, 거의 대부분 다 고령의 노인 환자분들이 이 대퇴골을 골절을 많이, 많이 하죠. 넘어진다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서 대퇴골 골절이 많은데, 이 대퇴골 골절은 의학적으로 보면 일주일 내에 수술이나 이런 것들을 하지 않으면 골농양이 생긴다거나 이게 사망률이 매우 높은, 특히 노인 질환 중에서 대퇴골 골절은 사망률이 매우 높은 질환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대퇴골 골절은 이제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술을 합니다. 수술을 하고 한 3주 정도의 처치가 진행이 되고, 3주가 지난 다음에는 이제 지역사회에서 요양병원이든 요양원이든 아니면 집으로 돌아가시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3주의 치료만 갖고는 사실 이 대퇴골 골절이 완전히 개선되지 않고요. 재활치료도 병행해야 되고, 집에 갔다가 다시 대퇴골이 다시 재골절된다든지 아니면 고관절이 탈구가 된다든지 이런 일들이 상시적으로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건강을 체크하지 않고 그냥 방치하게 되면 사망률이 수술은 잘 끝났지만 집에 돌아가서 한 달 이내에 돌아가신다든지 이런 일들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노인 환자분들 중에서 대퇴골 골절은 굉장히 위험한 질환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저희 병원은 대퇴골 골절 이후에 퇴원 환자를 대상으로 방문 모니터링이나 퇴원 계획 수립이나 지역사회 연계망을 총동원해서 이 대퇴골 골절 환자분들에게 보다 나은 의료 서비스, 보다 나은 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고관절 골절, 대퇴골 골절은 환자가 입원함과 동시에 급성기 치료와 퇴원 계획을 바로 지역 공공의료본부가 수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의 특성상 포천권은 포천, 연천, 동두천, 가평 그리고 철원을 아우르는 지역의 유일한 공공병원으로서 이 대퇴골 골절이라는 사업을 굉장히 좀 중요한 사업으로 생각하고 사업을 진행하도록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퇴골 골절, 대부분 다 수술이 필요하죠. 대퇴골 골절, 고관절 골절 환자가 저희 병원에 입원하게 되면 입원과 동시에 의료진은 저희 지역 공공의료본부에 퇴원 계획을 수립해 달라고 의뢰를 하게 됩니다. 저희 병원 같은 공간이죠. 저희 병원 정형외과에서 저희 병원 공공의료본부에 환자를 의뢰하게 됩니다. 의뢰하게 되면 의학적인 소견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퇴원 이후의 계획을 잡는 것이 중요하죠. 치료가 다가 아니라 퇴원하고 나서도 어떻게 서비스를 제공할지를 상담하고 계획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정이라는 표현을 써놨는데 2단계, 사정이라는 표현은 어려운 표현일 수 있고 사실은 조사를 하는 거죠. 조사하고 상담하고 그리고 간호사, 의료사회복지사가 퇴원 계획에 실제로 환자분들 혹은 보호자분들과 협의하고 상담을 진행하는 내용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동의서를 받아야 되겠죠. 당연히. 왜냐? 환자가 저희 병원에 입원하고 나서 퇴원하게 되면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들이 상당수가 존재합니다. 지역에 요양원, 요양병원, 복지관, 읍면동 사무소의 사회복지사 이런 분들이 총동원이 돼서 퇴원 환자를 지역사회에 무사히 복귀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러려면 이분들하고 이 환자에 대한 개인적인 정보들을 소통하고 소통을 되어야 지역사회에 무사히 복귀시킬 수 있는 계획을 잡을 수 있겠죠. 그래서 환자의 정보를 좀 전에 말씀드린 여러 기관들과 공유하게 되는 동의서를 받도록 진행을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퇴원 계획은 다 잡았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원내 서비스, 치료는 당연히 들어가고 수술도 들어가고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원내에서 입원 기간 동안에 진행하는 서비스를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대부분 노인들이기 때문에 먹는 것들, 주거 환경, 돌아가서 환경이 너무 열악하면 치료 효과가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주거 환경도 평가하게 되고 원내에서 진행합니다. 일단은 원내에서 이 환자분이 먹는 거, 식습관, 그리고 영양 상태, 그리고 돌아가서 주거하실 환경들에 대해서 상담을 진행하는 게 세 번째 단계로 보고 있습니다. 계속 3단계 케어 플랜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돌아가서 집에서 혹은 시설에서 관련된 기관에서 어떻게 지내고 어떻게 건강을 회복할지를 계획을 잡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부터가 이제 사실 이제 정작 중요한 일이 벌어지는 건데, 관련된 지역사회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기관들과 긴밀하게 협력이 되지 않으면 온갖 숱한 분쟁들이 발생하는 그런 곳입니다. 사실 3단계 케어 플랜 퇴원 이후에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단계가 이 지역 공공의료본부가 없었을 때는 온갖 분쟁 그리고 뭐 이렇게 서로 이렇게 감정 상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발생하였던 지역이고, 이 때문에 저는 이제 저희 지역 공공의료본부가 역할이 매우 막중하다. 이분들과 잘 소통하고 이분들과 잘 컨트롤 되는 것이 사실은 가장 중요한 서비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4단계, 그러면 그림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저희 지역 가운데 맨 가운데 지역 책임의료기관 경기도의료원 포천병원, 그리고 그 아래 설치되어 있는 지역 공공의료본부가 어디 곳과 소통하는지, 그리고 어느 곳과 긴밀하게 관계를 유지하면서 대퇴골 골절, 고관절 골절 환자를 지역사회에 무사히 복귀시키는지, 그럼 협력단체의 협력의 모델을 좀 그림으로 도식화한 겁니다. 맨 위에 이제 포천병원 위로는 권역책임의료기관 이쪽과 협력하고 있고, 병의원, 보건소, 복지관, 시청, 도청, 복지센터, 119 구급대 이런 분야들과 협력하게 됩니다. 퇴원 환자를 되돌려 보내기 위해서는 나름의 서식도 만들어야 되고, 원내에서 이분들은 지역 공공의료본부가 관리하는 환자이다라는 것들을 원내에서 전산 혹은 서식화로 등록을 맞춰야 되겠죠. 그래야 이제 혼선이 없고 타 부서와의 갈등도 줄어들 거기 때문에 그에 관련된 병원과 연계기관 사이에 여러 가지 서식들을 통일하려고 하는 작업들을 현재 진행하고 있고, 국립중앙의료원 산하에서 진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5단계 모니터링, 이제 대퇴골 골절 환자와 고관절 골절 환자가 집에 돌아갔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화로 모니터링 하는 건 당연한 거고, 실제로 의료진, 저희 병원의 의료진이 방문해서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것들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퇴원 후에 일주일 이내에 저희 병원 의료진이 방문해서 건강 상태 그리고 주거 환경 평가, 생활 환경 평가를 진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진행돼야 되고 여러 사례와 여러 모델 등에서 방문 모니터링은 반드시 진행해야 된다라고 공식화되어 있죠. 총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대퇴골 골절 환자가 입원을 하죠. 그러면 의사들은 이제 진료를 하겠지만 의사가 아까도 말씀드렸겠지만 대퇴골 골절, 고관절 골절은 여러 기관, 여러 의료 서비스가 총동원되어야만이 무사히 가정 복귀가 가능한 질환이기 때문에 입원하자마자 의료진들은 퇴원 계획을 공공의료본부에 의뢰를 합니다. 의뢰를 해서 지역 공공의료본부는 담당 의사 선생님과 간호사 선생님, 의료사회복지사 회의를 거치고 나서 어떻게 지역에 무사히 복귀시키고 복귀시킨 다음에도 어떻게 모니터링을 하고 모니터링 후에는 이 정도면 이제 적절한 수준까지 회복이 되었다라고 판단할 시기, 보통 6개월 정도로 잡고 있어요. 그 시간에 지역사회 연계 서비스를 종결을 하는 것으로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관련 연구는 뭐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 서비스 모델이 있는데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적극 인용 자료라고 써놨는데 이거는 뭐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교에서 수행한 연구 사업이고, 가장 중요한 거는 건강을 잘 살피는 것이 비용을 낮추고 지역사회의 부담을 줄이는 방법이다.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치료가 다가 아니라 무사히 집으로 복귀시키고 집에서 생활을 스스로 조절할 수준까지 건강 수준을 끌어올리는 게 지역사회와 비용을 낮추는 방법이다. 이렇게 표현하게 되겠습니다. 두서없는 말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지역 주민들의 건강을 어떻게든지 향상시키고 지역 주민들의 불편, 그리고 지역 주민들의 건강 이런 것들을 보살피려고 공공병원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상황에서는 세세하게 챙기지 못해왔던 부분들, 간과했던 부분들, 그중에 대표적으로 대퇴골 골절, 사망률이 높은 대퇴골 골절, 일반 진료 이런 것들을 앞으로 좀 더 신경 써서 세세하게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코로나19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도, 그리고 지역사회의 건강을 두루두루 살피기 위해서도, 그리고 어디 뭐 큰 병원 안 나가고 지역에서 감당할 수준만큼은 해결하려고 하는 건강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여도, 그리고 퇴원하고 나서도 여러 가지 기관과 시설들과 관계자들 간의 협조와 소통을 통해서 지역사회에 무사히 복귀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자 하여도 저는 지금과 같은 현행의 공공의료 서비스, 공공병원에 대한 투자, 공공의료에 대한 인력, 그리고 공공의료에 대한 거버넌스, 통제, 컨트롤 이런 것들은 좀 개선돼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병원은 앞으로 코로나19 극복 그리고 일반 환자들에 대한 진료를 소홀하지 않도록 준비를 철저히 진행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